그러게요.
지구에 있냐? 지구에 있습니다.
오! 뭐가 비슷한 거죠?
어떻게 있냐면은 지구에서는 주로 해양 미생물, 특히 식물성 플랑크톤에 의해서 생성되는 화합물입니다.
네.
다른 과정으로 만들어지지 않아요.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며칠 전에 이런 뉴스가 쏟아지듯이 나왔습니다. 외계 생명 단서 또 포착! 124광년 거리 외계 행성에서 생명체 흔적을 찾았다. 근데 그동안은 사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였어요.
제임스 웹 할 때마다 아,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에 뭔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환경은 있을 수 있죠. 환경이 있는 거와 거기에 생명체가 있다 없다와는 좀 다른 거지. 인스타에서도 난리가 났어요. 막 여행하는 데서도 막 124광년 거리 행성에서 막 생명 흔적이 발견됐다. 과연 이거의 진실은 뭐고 정말 우리가 이거를 외계 생명체의 흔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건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화제가 된 곳 바로 여기입니다. 오차는 있겠지만 한 120광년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K2 18b라는 18b 외계 행성에서 요번 관측이 이루어졌습니다. K2라고 하는 거는 이제 케플러 망원경으로 예전에 관측을 했던 K2 18이라는 별을 돌고 있는 B라고 했으면 가장 앞에 있는 외계 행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이거 다룬 적이 있어요. Hycean world라고 하는 바다로만 이루어져 있고 대기는 수소가 가득 차 있는 외계 행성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어요.
네.
그게 2023년 9월에 이게 나와서 2023년 말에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외계 행성의 대기를 분석하는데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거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고 저희가 몇 번 소개를 해드리면서 여러 번 대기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이 말씀을 드렸어요. 대기 성분을 봤더니 바다로만 이루어져 있는 확률이 매우 높다. 왜냐하면 여기서 수증기가 검출이 됐고 그 질량과 밀도와 그 압력들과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 정도 온도면 물이 가득 차 있고 대기 성분을 분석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론적으로 존재를 하고 있을 만한 일명 Hycean world, 우리 태양계에는 이런 데가 없어요.
오!
바다만 있고 대기가 거의 수소로 가득 차 있는, 만약에 이런 행성이 있다면은 대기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을 것이다 라고 2021년도에 내놓은 논문이 있는데 관측을 해보니까 그 논문하고 맞아요.
네.
K218b라는 행성은 Hycean, 다시 말해서 hydrogen은 수소죠.
하이션.
수소의 대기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오션의 션을 따서 Hycean 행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 Hycean world가 어떤 행성이냐? 대기 중에 수소가 매우 풍부하고 전부 바다로 뒤덮인, 물론 그 안에 암석이나 이런 것들은 있기는 하겠지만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생명체가 있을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진 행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하이션 행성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가 있냐? 제가 수소 대기가 가득 차 있을 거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럼 대기가 수소로만 되어 있냐? 그런 건 아니에요.
아, 수소가 주인?
우리 대기가 질소가 주인 것처럼, 하지만 산소도 있고 뭐 이산화탄소도 있고 메탄도 있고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것처럼 수소가 주이다. 이제 그 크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크기는 이제 우리가 저 정도 되는 거를 슈퍼지구 또는 미니 해왕성이라고 불러요. 슈퍼지구라고 부르거나 미니 해왕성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해왕성은 가스로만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미니 해왕성이다 이렇게 볼 때는 가스로만 되어 있는 행성, 슈퍼지구다 이렇게 부를 땐 보통 지구보다 뭐 3배에서 5배 정도, 그 정도 클 때, 그리고 암석으로 되어 있을 때 그런 거를 우리가 슈퍼지구라고 부릅니다.
네. 네. 암석.
근데 하이션은 뭔가 믹스잖아요. 정확하게 뭐 암석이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 뭔가 그 어딘가의 중간이에요.
네.
크기 자체는 슈퍼지구에서 미니 해왕성 크기예요. 그러니까 2배에서 3배 정도 큽니다. 근데 이번에 관측된 지금 오른쪽에 있는 K2-18b는 지구보다 대략 8배 정도 질량은 무겁다고 합니다.
음. 우와. 어.
반지름은 한 2.5배에서 3배 사이, 보통 평균적으로 한 2.6배 정도 더 큰 걸로 이제 관측이 되고 있어요.
네.
중력이 장난 아닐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압력도 높고 그 압력이 높다 보면 그 안에 물도 액체 상태로 충분히 존재할 수가 있는 그런 모든 모델들이 이 행성이 K2-18b가 Hycean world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K2-18b가 돌고 있는 모항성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모항성은 또 우리 말로 치자면 엄마별이잖아요. 이 엄마별은 태양보다 한참 작은 적색 왜성이에요. 사실 이 적색 왜성이 전 우주의 한 70%를 차지하고 있어요.
음.
조그만 녀석. 그런데 이제 이 K2-18b는 이 적색 왜성도 열을 내니까 어느 정도 떨어져 있으면 우리 지구처럼 물이 존재할 수 있을 만한 그 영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어.
Goldilocks zone이라는 것보다는 요즘에는 habitable zone이라고 생명 거주 가능 영역, 요렇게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아.
대기 구성 성분 중에 수소가 대부분이기도 하고 그 와중에 메탄, 이산화탄소도 검출이 됐고, 그때 제가 지나가면서 되게 희한하게 여기에 DMS가 검출이 됐어요 라고 했던 적이 있어요.
네.
근데 왼쪽에 DMS 보면 진짜 조금 올라온 것 같은데 잡음이랑 막 섞여 있어서 이게 잡음인지 진짜 검출된 건지, 근데 오른쪽에 DMS 보면 조금 더 올라와 있어.
네. 뭔지.
그래서 애매해가지고 이때는 아, DMS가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
음.
그래서 이때 처음으로 생명체의 흔적이 검출됐다라고 그 당시에도 나왔어요.
아. <laughs>
하지만 좀 더 추가 관측이 필요하다. 그럼 정말 바다가 있는지 어떻게 아냐? 기존에 2021년도에 이제 처음으로 Hycean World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2021년, 2023년 이렇게 나왔어요. 논문에 나온 대기 조성 구조하고 이번에 관측한 대기 조성 구조가 일치해요. 그러면은 가능성이 있어.
네.
근데 정말 이게 그거를 말하냐? 예를 들어서 미니 해왕성일 수도 있지 않냐? 마그마가 많아서 뭐 뜨거운 가스가 있는 그런 행성일 수도 있지 않냐? 그런 것들은 또 질량이랑 밀도랑 이런 게 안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이 행성이 Hycean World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랬더니 이제 이 뉴스들이 엄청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 뉴스가 나오고 DM을 엄청 받았어요. DM으로 DMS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laughs>
이제 언론들이 처음 발견한 것처럼 잘 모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실은 지난 2023년 관측에 이어서 그때는 근적외선 관측 장비로 관측을 한 거예요.
아.
이런 거를 조금 더 관측을 잘 하려면은 저 파장대를 조금 옮겨서 중적외선 관측 장비로 관측을 해보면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중적외선 관측 장비 MIRI라는 걸로 관측을 해서 그 결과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논문이 나왔습니다.
4월 20일.
4월 20일 뉴스는 이제 이건 출판이 4월 20일 날 됐다는 거고 그 전에 조금 더 이틀인가 먼저 나왔어요.
어.
근데 이 논문의 제목을 보면 New Constraints on DMS and DMDS in the Atmosphere of K2-18b from JWST MIRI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중적외선 관측 장비로 관측한 K2-18b 대기에서의 DMS 및 DMDS의 가능성에 대한 새로운 관측 증거라고 보시면은 됩니다. 이게 왜 외계 생명체와 연결이 되어 있냐?
그쵸?
DMS 하고 DMDS.
음.
아, 요거
오, 이거 화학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화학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 진짜요?
네, DMS, Dimethyl Sulfide.
음.
DMS라고 하는 거는 저렇게 생긴 화합물입니다. 화합물이 어떻게 생기냐가 문제인 거예요.
그러게요.
지구에 있냐? 지구에 있습니다.
오! 뭐가 비슷한 거죠?
어떻게 있냐면은 지구에서는 주로 해양 미생물, 특히 식물성 플랑크톤에 의해서 생성되는 화합물입니다.
네.
얘네는 지구에서는 얘네만 만듭니다. 다른 과정으로 만들어지지 않아요. DMS가 검출이 됐다.
오!
DMS는 지구에서 어떻게 만들어지지? 해양 플랑크톤이 만드는데 어?
해양 플랑크톤.
이 행성은 마침 바다야.
바다야. 그니까요.
이 DMS는 이 해양 생태계하고 대기 사이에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입니다. 그리고 얘네가 분출하는 이 DMS는 지구에서는 구름을 만들어내는 응결핵으로도 작용을 한답니다. 그래서 기후 조절에 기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럼 하나 더, DMDS는 뭐냐? 봤는데 이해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모셨습니다.
어?
전화로 모실 겁니다.
<laughs>
내가 전화한다 했어. 우리 화학화학님께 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죠?
그치.
나 그 틀어놓고 사과 게임 하고 있었어요.
상어 게임 재밌거든요.
저거 144점까지 갔어요.
본업이 사과게임 프로게이머시냐고 하는데.
아예 사과 게임이 다 출근해서 한 판을 해서 그날 운세를 이걸로 점쳐요. 개인적으로.
아, 너무 과학적이군요. 들으셨습니까? 제가 여태까지 한 설명.
아, 네, 듣고, 아, 역시 이게 이 수소랑 헬륨 빼고는 금속인 줄 아는 사람한테는 너무 어려운 거를 말하는 것 같아서 안타까웠어요. 공부의 과정이 힘드셨겠구나 해서 짠했습니다.
힘들었죠, 힘들었죠.
음.
이 DMS가 지구에서는 어떻게 생겨나는지를 조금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메틸이 이제 CH3, 예, 메틸이 두 개 있고 sulfide가 이제 황화물이다.
네.
그런 이름을 말하는 건데 저 메틸이 아니라 수소만 붙은 건 흔해요.
<clears throat>
계란 썩는 냄새니 뭐니 다 그런 건데 이게 메틸이 붙으려면 메틸 같은 유기물이잖아요.
네.
생명이랑 관련이 돼야 되는데 이게 그렇게 만들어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우리 지구는 이미 바다로 덮여 있고 생명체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만들어지는 게 거의 대부분이고 자연적인 현상으로 만들기는 어려운데 결국에는 그 아까 뭐 말씀하신 플랑크톤 얘기하신 것처럼 얘네가 먹는 영양소 중에서도 황이 들어있는데 그거를 이 식물성 플랑크톤이 먹으면 그림에도 막 있던데 복잡한 게 생겨요.
네. 네. 네.
그 dimethyl sulfonio propionate라고 DMSP라고 뭐 써있는 게 있었을 거야.
네. 네, 네.
저게 이제 핵심이 돼요. 저게 플랑크톤이 만드는 거예요.
근데 DMDS는 뭐예요?
DMDS는 DMSP가 세균들이 저거를 분해하면 DMDS의 중간을 딱 자르면 메틸에 황 하나만 붙어있는 게 두 개가 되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게 만들어져요. mercaptomethanol이라는 건데 이게 세균이 만드는 거야.
아,
그럼 얘네들끼리 두 개 붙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플랑크톤이 DMSP를 만들고 DMSP가 DMS도 되고 DMDS도 되고 이게 그
그러니까.
네.
바다 냄새 나는 물질.
아, 바다 냄새가 이거 DMS예요?
오.
그 항구에서 생선 썩는 냄새 말고 그 바닷가 가면 뭔가 산뜻한 약간 은은한 그 비린내.
네.
그게 이거예요.
비린.
이게 플랑크톤이 안 사는 바다 냄새가 안 나요.
그러면은 저기 DMS가 검출이 됐다, 또는 DMDS가 검출이 됐다.
네.
이거는 뭔가 플랑크톤이 만들어낸 거를 박테리아 같은 세균이 분해를 했다 라는 증거가 되겠네요.
음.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약간 그렇다고 생명이 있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근데 그럴 가능성이 있다.
저 궁금한 거 있어요. DMSP?
DMSP.
DMSP는 안 나온 거죠?
아, 쟤는 그 기체로 날아가기가 어려운 물질이에요. 저거는 어떤 용액에 녹아 있는 형태로 좀 더 큰 거라서 그렇게 막 날아가는 걸 검출하기는 어려워요.
아.
이게 되게 중요한 질문이었어.
아.
고마워요.
네. 상어게임 화이팅!
네.
계속 사과게임 화이팅!
아, 역시 화학학님이었다.
야, 역시 우리가 맡는 냄새도 DMS다.
진짜.
바다 냄새.
음.
좋아, 완벽하게 이해했어.
그럼 진짜 검출을 한 거냐? 지금 보고 계신 이거는 논문에 있는 그림인데 DMDS가 검출된 영역이 아래쪽에 이렇게 써 있어요. 아까는 3마이크론 때부터 있었는데 지금은 6마이크론 때부터 12마이크론 때까지 이렇게 더 긴 영역을 본 거예요.
음. 네.
그랬더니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거, 이렇게 높이 나오면 높이 나올수록 훨씬 더 많이 흡수가 됐다는 거죠.
음.
흡수가 됐다는 건 뭐냐면은 그 대기에 그 분자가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존재를 하니까 걔를 흡수를 하는 거예요.
어.
DMS하고 DMDS 있는 곳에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죠.
네.
아까보다는 훨씬 더 눈에 명확하게 보이죠. 그리고 오른쪽에도 있죠.
근데 저 빨간 선은 뭐예요?
저 빨간 선은 오차 범위예요. 오른쪽에 오차 범위가 왼쪽보다 훨씬 크죠.
네.
왜? 이거는 왜 그러냐 하면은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파장의 특성이에요.
입니다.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게 검출됐다는 게 보여요.
음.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봐야 될 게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과학적으로 완전히 확실하다, 무조건 검출됐다 하는 거는 저 오차 범위에 일직선 돼 있는 영역, 그 정도의 최소 3배 또는 5배가 넘으면은 진짜 검출이 됐다라고 보고, 근데 지금은 5배 정도는 아니에요.
네. 음. 음.
근데 지금 봐도 확실하게 검출이 된 것처럼은 보여요. DMS와 DMDS가 어느 정도 존재는 하고 있는 것이 거의 확실한데 이게 아닐 확률이 한 0.3% 정도 있다.
네.
그러면 이게 정말 미생물이 만들어낸 게 맞냐라고 봤을 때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는 그럴 확률이 높아요.
음.
자, 요거는 뭐냐면은 K2-18b의 대기에서 DMS와 DMDS가 얼마나 존재할 수 있는지를 통계적으로 분석을 한 거예요.
네.
파란색은 DMDS하고 DMS가 동시에 이제 존재할 확률, 빨간색은 DMDS만 존재할 확률, 초록색은 DMS만 존재할 확률이에요.
음.
저거는 위하고 아래하고 두 개 다른 모델 크로스 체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명확하게 위, 아래 다 저 정도 영역에서 검출이 된다 라고 보는 거예요.
아. 교차 검증. 어.
그래서 이 그래프만 보더라도 이 그래프에서 확실하게 검출이 되는 게 보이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분석 모델을 썼잖아요.
네.
서로 다른 분석 파이프라인을 통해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오는 거를 우리 지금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었죠. 이 신호는 단순한 잡음이 아니고 의미 있는 단서일 확률이 매우 높다. 아까 말했던 DMS하고 DMDS가 우주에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유비? 네.
혜성에서도 관측이 되고요. 소행성에도 관측이 됩니다. 메탄이 있고 황화수소가 있으면 자외선을 두 개가 있는 데서 빡 쬐이면은 DMS하고 DMDS가 형성이 됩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만들어진 DMS의 양은 극히 적어요. K2-18b의 대기가 두껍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우리 지구 대기만 하더라도 꽤 두꺼워가지고 자외선은 선크림 바르면은 제어가 되잖아요. 그 정도의 자외선으로는 이 정도의 양을 만들기에는 저 과정이 쉽지 않다. 그러니까 뭔가 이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일 것이다. 그렇지만 안 만들어지는 건 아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H2S 황화수소가 검출이 안 됐어요.
네.
황화수소가 있어야 이 과정이 자연적으로 이루어지는데 K218b에는 이 황화수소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는 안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더더욱 힘이 실어지는 거 아니에요? 응.
네, 그러니까 이제 하나씩 제껴가는 거예요. 모든 경우의 수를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저 그림은 수소가 3개잖아요. 2개만 보시면 돼요. 왜냐면 제가 저거를 바빠서 챗GPT한테 부탁을 했더니 저렇게 그렸어요.
네. 부탁했어.
그리고 이 DMS의 수명이 문제입니다. DMS는 대기 중에서 금방 없어져요.
없어져.
보통 하루에서 며칠 사이에 사라지고 길면 1년 내에 사라집니다.
네.
근데 우리가 관측을 했는데 저 정도 농도로 나온다. 이건 무슨 말이죠?
그럼 그냥 좀 내보.
뭔가가 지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럴 수 있잖아요.
아, 그럴 수 있지.
물론 하이시안이기는 하지만 화산이 없으란 법은 없거든. 혜성에서 아까 만들어질 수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혜성이 와서 남기고 간 화학물질일 수도 있고 이 화산이 정말 딱 하나가 있는 거야. 근데 그게 겁내 커. 그 화산에서 막 황화수소를 만들어내.
와. <laughs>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뭐 혜성이 충돌한다거나 이렇게 만들어낸다는 거는 아주 고온을 동반을 해요.
그렇죠.
고온을 동반을 하기 때문에 DMS가 금방 없어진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냐면 불안정하다라는 뜻이에요. 이런 불안정한 분자들은 그 자리에서 금방 이 고온이라든지 다른 열 충격 때문에 사라지고 없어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화산 활동이 아닌 이유가 뭐냐면은 화산 활동이라면은 CO2가 검출이 되고 CO가 같이 검출이 돼야 돼요. 화산 활동이라면. 근데 저 하이시안 월드의 대기에는 CO2는 검출이 됩니다. 아까 우리가 봤어요. 근데 CO가 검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 말인즉슨 화산 활동일 확률도 매우 적다는 거죠.
적다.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에서는 DMS가 만들어질 수 있는 환경이 해양성 플랑크톤일 확률이 유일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거다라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 연구가 엄청나게 각광을 받았던 겁니다. 어찌 보면은 제가 얼마 전에 설명을 해드렸던 최경민 박사님을 모시고 화성에서 막 그 복잡한 유기물이 나왔다라는 것보다 더 의미 있는 결과라고 볼 수가 있어요. 과학에서는 언제나 모든 가능성을 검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단순하면서도 설명력이 뛰어난 가설이 현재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해양성 플랑크톤이 만들어내는 DMS가 존재하고 있고 그 농도가 ppm 수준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 이를 설명할 수 있는 간결한 설명은 생명체가 만들고 있다 라는 것입니다.
음.
물론 우리가 여기서 직접적으로 생명체를 관측한 건 아닙니다. 누가 가서 이 바닷물을 떠와서 현미경으로 본 게 아니에요.
음.
그런데 우리는 DMS라는 거를 봤어요. 그리고 DMDS라는 것도 봤어요.
그 말은 뭐냐? 우리가 알고 있는 Hycean world에 대해서 우리가 완벽하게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과정으로 이 DMS 또는 DMDS가 만들어질 확률도 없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우리가 관측되고 있는 모든 이 과정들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해양성 플랑크톤 생명체가 만들어내고 있는 징후일 수 있다. 짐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쵸. 99.7%는 두근두근한 게 괜찮다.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관측을 했던 K2-18b의 관측 결과, 과연 그 뉴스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